오늘도 변함없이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무더운 날씨 주님이 주시는 강건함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는 장면에서부터 세바의 반란이 진압되기까지 다윗 왕국의 역사를 비교적 연대기 순서에 따라 살펴보며 묵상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21장에서부터 24장까지의 내용들은 연대기적 순서가 아닌 다윗의 통치기간 중에 일어난 각각의 사건들로 기록되어 우리에게 소개됩니다. 다윗의 기간 중 3년의 기근이 들었습니다. 식량을 보존할 기술이 없던 당시 1년의 흉년도 힘든데 3년의 기근은 그야말로 재앙이었죠. 이에 다급해진 다윗은 하나님께 간곡히 여쭙습니다. 그러자 다음과 같은 답변이 돌아오죠. 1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아멘.
일찍이 여호수아 당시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을 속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친을 맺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엽줍지 않고 경솔히 맺은 언약이었죠. 그들의 거짓이 후에 탄로나긴 하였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을 마음대로 파기하며 그들을 멸할 수는 없었죠. 그러나 훗날 사울이 이를 무시하고 이스라엘을 위한다는 명목 아래 이스라엘 내부에 거하며 일하던 이방 족속 기브온 사람들을 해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이방 민족을 죽이는 사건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맺은 언약을 어기는 명백한 범죄 행위였고 기브온 입장에서는 치가 떨리는 학살이었죠. 사정을 들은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그들의 대답은 미리 준비한 듯 단호하고 명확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7명을 골라 제물로 달라는 것이었죠. 그리하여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대로 요나단 직계 후손들을 제외한 사울 집안의 7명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다윗이 넘긴 7사람은 기브온 사람들에 의해 목매달려 죽음으로 기브온 사람들에게 맺혔던 한이 풀리게 되죠. 성경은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 오늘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을 맺은 무죄한 사람들을 학살한 사울, 그리고 이를 보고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사실을 덮어버린 백성들, 그 앞에 울부짖는 기브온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기브온의 울부짖음이 다윗의 때에 와서 하나님께 재앙을 내리심으로 응답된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허물을 제거하고 죗값을 치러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죠.
사울이 직접 행하며 이스라엘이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죄악의 모습들. 죄악된 모습은 꼭 살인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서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많은 행동들 가운데 죄악된 모습들이 있죠. 가령 일상의 자리에서 서로가 맺은 약속을 일방적으로 파기하며 어기는 모습이라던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의 고통에 무관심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모습, 사랑이 사라져버린 언어, 몸과 마음으로 범하는 악한 생각과 행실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많은 행동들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범하는 여러 죄악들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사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갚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음을 기억하며 어떤 작은 죄라도 사소하게 여기며 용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조그만 죄에 대해서도 경계하고 범죄했을 때에는 진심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 고백함으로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죄 짓는 자녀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화평케 하는 자로 부르셨죠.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을 돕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보내시는 다양한 자리에서 복음을 통해 허락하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긍휼함을 충만하게 흘려보내며 위로하는 자로 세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